최근 세계보건기구의 신체활동 지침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 신체활동 지침에도 영향을 미치고 미국 씨엔엔과 영국 스포츠과학저널에 소개된 최신 연구가 있습니다. 바로 십일 분만 힘차게 걷기만 해도 다양한 질병 예방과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였는데요. 노르웨이 스포츠 의대는 운동시간과 인간의 수명과의 관계를 분석하기 위해 약 사만 오천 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사 년에서 십사 점 오 년을 관찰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하루 삼십오 분 운동을 한 사람이 수명에 있어서 가장 큰 통계적인 차이를 보였고 단 십일 분만 힘차게 걷는 것만으로도 수명에 눈에 띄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이 결과에서 특이한 점은 하루 중 얼마나 앉아 있었는지와는 관계가 없었다고 합니다. 즉 얼마나 오랫동안 앉아 있었던 간에 최소 십일 분만 빠르게 걸어도 건강과 수명에 꽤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삼십오 분 운동을 했을 때 수명 연장에 가장 효과적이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런 연구 결과 때문인지는 몰라도 미국의 보건복지부에 임명된 단체에서는 미국의 최신 운동 권고안을 앞서 말한 연구 결과와 매우 비슷한 내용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하루에 단 십일 분 격렬하게 걷기나 운동을 하면 열아홉 가지의 건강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모든 원인의 사망률을 낮출 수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포함한 심혈관 질환의 사망률을 낮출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심혈관 질환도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혈압을 낮출 수도 있고 예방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다섯 번째는 당 수치를 떨어뜨리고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혈액검사 시 검사 항목의 다양한 위험 수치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방광암, 유방암, 결장암, 자궁내막암, 식도암, 신장암, 폐암, 유암 발병률을 낮춰줄 수 있고, 여덟 번째는 인지력이 향상이 되고, 아홉 번째는 치매 위험이 감소가 됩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고, 열한 번째는 불안과 우울증을 감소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두 번째는 수면 또한 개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체중 증가를 막거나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걷기를 식이조절과 병행을 한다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다섯 번째는 요요 현상을 막아주는데요. 즉 급격히 살이 빠지고 다시 급격히 찌는 현상을 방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열일곱 번째는 신체 기능을 개선을 해줍니다. 그리고 열여덟 번째는 낙상 위험을 감소시켜주고요. 그러니까 넘어지는 것을 방지해준다는 거죠. 열아홉 번째는 낙상 관련 부상 위험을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넘어져도 부상을 당할 위험을 감소시켜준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루 십일 분 빠르게 걷기만 하셔도 이런 열아홉 가지나 되는 건강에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게 되고요. 세계보건기구의 신체활동 지침에도 이와 유사한 내용이 소개가 되어 있어 상당히 신빙성이 높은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연구는 하루 한 시간 이상 운동을 해야 한다는 기존의 연구를 뒤집는 연구 결과로서 기존 연구는 사람들의 실제 활동 수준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지 못한 결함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딱 하루에 십일 분만 투자를 하면 최소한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가장 간단하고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빠르게 걷기를 하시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연구에서는 빠르게 걷기뿐만 아니라 십일 분 동안 어떤 운동이든 조금 격렬하게 하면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요가를 하시거나 줌바 댄스를 십일 분간 하셔도 괜찮고요. 연속 동작으로 열 개에서 이십오 개의 푸시업, 스물다섯 번에서 사십 번의 스쿼트, 그리고 일 분간의 제자리 걸음을 삼 분 동안 진행을 하고 반복 네 세트를 진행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또한 본인이 좋아하시는 음악에 맞춰서 십일 분 동안 춤을 추셔도 된다고 하고요. 이런 모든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잠깐 밖에 나가셔서 빠르게 걷기만 십일 분 하고 오셔도 됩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조금은 격렬한 운동을 십일 분간 하라는 거고요. 이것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일 분만 운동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수명과 삶의 질, 그리고 질병 예방 및 개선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물론 이미 앞서 말씀드렸듯 하루에 삼십오 분으로 운동하신다면 최고겠죠. 오늘은 이렇게 걷기에 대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봤는데요. 어, 지금 영상을 보시고 딱 십일 분만 힘차게 움직여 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이번에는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드렸는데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트렌드라디오였습니다.